안녕하세요. 갈산상사 방순만입니다. 먼저 주 대비해서 가격이 1억 2,300이 꾸준히 지속될 것 같은데, 이게 전에는 1억 2,400에서 100만 원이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300으로 이제 꾸준히 가고 있는데, 앞으로도 이게 가격은 떨어지지 않을 것 같고 계속 1억 2,300에 유지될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전에 이제 매스컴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10월에 자격유지 검사가 상당히 강화된다고 그래가지고 나이 드신 분들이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많이 그 개인택시를 매도했습니다. 이러는 바람에 실질적으로 사시는 분보다 파시는 분들이 숫자가 많아서 약간의 뜸하게 이어졌어요. 그것은 뭐냐면 물량은 많이 나오고 사는 사람은 적어지다 보니까 이게 이제 가격이 100만 원 정도가 떨어지는 관계 때문에 더 떨어질 것 같다라는 생각에서 여러분들이 사실 분들도 약간 좀 재고 있는 반면에, 이러다 보니 이제 여러분들이 계속 그런 식으로 갈 줄 알았는데, 지금은 이제 외려 이제 택시가 거의 이제 나올 것이 다 나온 것 같아요. 이러다 보니 1억 2,300은 꾸준히 갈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조금이라도 이제 관망하지 마시고 하루라도 빨리 사시는 것이 여러분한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